오늘 소개해드릴 골프장은 태국 나콘빠톰에 위치한 수완 컨트리 클럽입니다. 2005년에 오픈한 수완cc는 저렴한 가격임에도 불구하고 페어웨이와 그린이 좋기로 유명한 골프장이에요. 최신식 시설은 아니지만 웅장하고 고풍스러운 느낌의 클럽하우스입니다. 프로샵에서 체크인. 이제는 익숙하시죠? 세월이 느껴지는 라커룸이지만 청결하게 유지되고 있었습니다. 고급스럽지는 않지만 깔끔한 샤워부스입니다.
라운딩 전 클럽하우스에서 식사를 했는데 저렴하고 든든한 한 끼였어요. 보이스캐디식의 코스 업데이트도 야무지게 하고 라운딩을 나서봅니다.
오, 비비린내.
비가 오는데도 그린 스피드가 꽤나 빨랐어요.
비비린내 난다.
나쁘지 않은 컨디션의 퍼팅 그린입니다.
퍼팅 그린. 퍼팅 그린 상태가 아주 좋아요.
듣던 대로 잔디 상태가 정말 좋습니다. 너무 좋아요. 전장은 길지 않은 편이었고 dogleg 블라인드 홀도 많고 워터 해저드도 많았어요. 흐린 날씨지만 충분히 아름다웠던 전경이었어요. 그늘집의 규모는 작지만 여러가지 식음료를 판매하고 있었습니다. 아쉽게도 비가 멈추질 않네요. 거세진 빗줄기에도 홀아웃은 없습니다. 아랑곳하지 않고 good shot을 날립니다.
다행히 소강 상태에 접어들었어요. 13번 홀 좌측은 가정집 때문에 오비구역입니다. 이렇게까지 강력하게 표시해둔 곳은 처음이네요. 다행히 안전한 곳으로 티샷을 보냈습니다.
14번.
완전 좌도그렉에 좌우 모두 워터 해저드랍니다. 목표한 방향으로 잘 보낸 듯 합니다. 흐린 날씨 속에서도 잔디 컨디션 최상입니다. 마지막 홀 그린 가기 전 좌측에 마련된 포토존이에요. 여유되면 인증샷 남기고 가세요. 잘 나오기 쉽지 않네요. 비만 아니면 더욱더 완벽했을 골프장. 아쉬움을 뒤로하고 라운드를 마칩니다. 라운딩 후 클럽하우스에서 점심을 먹었어요. 메뉴가 정말 많았습니다. 클럽하우스 음식치고 많이 비싸지 않은데 양도 많고 맛있었습니다.
점심 식사 후 드라이빙 레인지를 이용하러 갑니다. 이용료는 공 50개에 120바트입니다. 프로샵에서 골프공을 구입해서 레인지로 이동하면 돼요. 클럽하우스 반대편에 위치한 드라이빙 레인지는 규모는 작지만 양호한 상태의 잔디 타석입니다.